수어뉴스반 문혁입니다. 네, 어, 오늘 우리가 배울 단어는 어, 밤새다라는 수어입니다. 밤새다. 밤새다 수어 어떻게 할까요? 밤새다 이렇게 합니다. 손을 동그라미 이렇게 하셔서 왼손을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면 여기 아침이라는 수어입니다. 아침. 아침인데 이게 해, 해거든요. 해가 이렇게 뜨는 걸 보고 아침인데 이렇게 돌고 <laughs> 계속 도는 거죠. 예, 이러면 밤새다라는 수어입니다. 밤새다. 쉽죠? 예. 요즘, 요즘에 어, 뭐 포켓몬 같은 거, 뭐 아니면 뭐, 어, 여러 가지 이제 구입 때문에 이제 줄 서고 이제 막 기다리면서 이제 밤새시는 분들이 있다고, 예, 뉴스에 나왔어요. 그래서 공부하다 보니까, 아, 뉴스에 보니까, 아, 막, 어, 막 밤새고 아르바이트를 사용하고 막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네, 어, 어찌됐건, 예, 밤새다라는 수어입니다. 밤새다. 첫 번째 밤새다라는 수어고요. 네. 또 하나 밤새다라는 수어는 이렇게 씁니다. 어, 이렇게 엄지 검지를 이렇게 동그랗게 하셔서 눈 앞에서, 예, 이렇게 눈이 이렇게 내려가는 것처럼, 이게 이것도 해이긴 한데요. 사실은 이렇게 하면 아침이라는 수어인데, 예, 이렇게 써서, 예, 하, 예, 하, 이렇게 쓰면 밤을 새다. 예, 그래서 밤새 뭐 나쁜 짓을 했어. 밤새 술을 마셨어. 밤새 공부를 했어. 뭐 사실 밤새 공부하면 좋은 거긴 한데, 예, 하여튼 밤을 샜다 뭐 이런 느낌인데요. 밤새 캐릭터 사기 위해서, 어, 줄을 섰다 뭐 이런 이야기를 뉴스에서 들었습니다. 자, 밤새다. 예, 밤새다. 어, 표현이 조금 어렵긴 한데, 아, 어, 수화를 이미 우리가 수어 습관이나 수화, 수화 습관을 통해서 이제 수화를 좀 익숙하신 분들은 이런 좀 어려운 표현들도 좀 익숙하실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예, 이건 조금 어려운 거니까 수화 습관으로 또 수어 습관으로 가셔서 쉬운 단어들 먼저 시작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수어 뉴스, 뉴스에 나온 단어들, 밤을 새다, 예, 밤새다 라는 단어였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